사도행전 십칠 장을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예, 바울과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을 했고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바울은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는 바나바의 말을 듣지 않고 실라를 데리고 가겠다 했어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한 팀이 됐고 바나바와 마가 요한이 한 팀이 되어서 각각 따로 떨어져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울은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손짓을 했기 때문에 마게도냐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그래서 십칠 장에 보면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를 나, 아볼로니아로 다녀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도 역시 유대인들이 흩어져 살고 거기에 회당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들이 안식일에 어, 그걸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면서 내가 너에게 전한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고 얘기를 성경을 풀어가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어떤 사람, 음, 경건한 헬라, 헬라인들, 헬라인들과 또 많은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라 믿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꼭 문제를 일으켜요. 꼭 유대인들은 이거 시기를 내고, 어, 유대인들이 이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긴다고 하는 이것은 이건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생각에 쪄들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시냐, 여기에 대한 증거가 제대로 어, 갖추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밤낮 밤, 반박하고 또, 어, 이렇게 유, 유대교의 형식을 가지면서도 또 예수를 전하니까 여기에 대한 반발심도 또 생겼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어, 박해를 하는데 자기들 힘으로 안 되니까 이 저작거리, 저작거리에 있는 불량배들, 이 오늘날 얘기하면 깡패들이죠. 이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막 소동을 시키고, 예, 또 그냥 훼방을 하고, 어, 야손의 집에 에, 그 바울과 실라가 있다는 말을 듣고 달려가 가지고 거기서 했지만 사람을 찾지 못하게 되고 하는 이런 일들을 막 그냥 계속 일으켜 가지고 소동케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유대인들이 다 그런 거예요. 제일 먼저 복음을 받아야 할 이들은 복음을 안 받아들이고, 이 바울 사도는 <clears throat> 성경을 많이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두개인이었기 때문에 성경을 풀어서 그렇게 얘기를 해줘도 그들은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훼방하는 거예요. 자꾸. 그리고 오히려 이방인인 헬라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받아들여가지고 막 열정이 생기고 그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이런 뜨거운 열정들이 생겨서 믿음을 갖게 되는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반박하고 덤벼들고 싸우고 하는 이런 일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정말 안타깝죠. 예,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이제 밤중에 어, 여기서 막 이런 핍박이 오니까 이들에게 잡혔다가는 뭐 깡패들한테 잡혔다가는 뭐 또 당할 것 같아서 밤중에 몰래 베레아로 보내게 됩니다. 또 베레아에 가면 또 가만히 있나요? 이게 바울과 실라가 좀 잠잠하게 있다가 좀 조용한 다음에 뭐를 하는 건 몰라도 그게 아니라 그냥 급하거든요. 지금 왜? 당신의 생애 속에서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 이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베레아 가서도 거기 가서 또 회당에 들어가세요. 회당에 들어갔더니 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하고 좀 질이 달라서 어, 그 사람들은 그래도 연구하고 성경을 상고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해서 계속 날마다 모여가지고 성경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자꾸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읽다 보면 어, 아, 이것이 깨달아져요. 지금은 전혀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다 보면 어느 날 그것이 깊이 깨달아지고 그것이 우리 기쁨으로 다가오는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만나볼 수가 있어요. 어, 벤허 영화를 만드신 분이 처음에는 하나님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만든 것이 벤허 영화예요. 근데 그가 처음에 막 성경을 가지고 전부 다 거짓말이야 하고 막 그냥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 다 줄치다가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두 번 또 읽고 그 다음에 세 번 읽다 보니까 어 이거 아니네, 이거 맞네. 그래서 또 지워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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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니까 아, 거기서 깨달았어요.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그 은총, 이걸 깨닫고 그가 변화돼 가지고 만든 영화가 벤허 영화잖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자꾸 읽고 또 읽고 또 어, 읽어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이? 뭐 히브리어, 헬라어 뭐 이거 가지고 성경을 갖다가 분석하고 뭐 그래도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정말 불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말 부름받은 사람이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지식으로 깨달으려고 하고 지식을 가지고 이 성경을 해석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깨우쳐준 성령의 가르치심을 따라서 행할 때에 우리 말씀이 나에게 막 다가오고 살아있는 움직이는 말씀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베레아 사람들은 이렇게 연구하고 또 연구했더니 어떤 얘기, 어떤 일이 생겼어요? 이 사람들이 십이 절에 보니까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더라. 그래서요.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면 믿음이 가지는 거예요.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유대인들은 안다는 지식 때문에, 안다는 것 때문에 안 믿어. 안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비판해. 그러나 이 헬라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성경을 더 연구하고 더 보고 그러다가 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신약도 없었잖아요. 구약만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읽고 바울이 얘기하는 것을 듣고 깨닫고 믿는 자가 많아졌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아, 이 베레아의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했다는 말을 듣고 또 이것들이 또 쳐들어와요. 또 와요. 또 와가지고 소동하고 그래가지고 아, 문제가 생기니까 형제들이 바, 바울과 바나바를 갖다가 어, 이제 음, 다른 지역으로 보내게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실라와 디모데, 실라와 디모데는 음, 거기에 머물고 바울만 이렇게 아덴으로 가게 되는데, 이, 그래서 음, 바울과 실라, 실라와 디모데가 자기의 오라고, 어, 음, 어, 오라고 얘기를 하고 바울은 지금 아덴으로 가게 됩니다. 자, 아덴에 가서 지금 바울과 실, 이제 디모데와 실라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거리를 돌아다녀 보니까 그냥 거기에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는지. 이 아덴은 철학의 도시거든요. 음, 아테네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철학에 대해 논하고 대화하고 논, 논리를, 자기 논리를 얘기하고 하는 이런 지역이에요. 많은 이 철학자들이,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다 모여서 토론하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생각하고 주장하는 많은 신들을 다 만들어 놓고 거기에 논리를 피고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 바로 이 아덴 지역, 아테네인데, 음, <clears throat> 어, 여기 가서 어, 또 바울, 바울이 가서 유대인 회당에 가서 유대인을 만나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계속 변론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이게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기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 이 철학자들이 도대체 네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사람이 부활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이런 게 의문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바울을 데려다가 광장으로 데려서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거기에서 예, 알고 싶어서 물어봤어요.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겠느냐? 어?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게 무슨 뜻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한번 얘기 좀 해라. 아, 그래서 어, 사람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이 아테네, 에, 아테네에는 세계 각국에 있는 철, 철학자들, 세계에 좀 지식이 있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다 모여가지고 자기들 주장을 하는 거니까 바울도, 바울 보고 너도 한번 얘기를 해봐라. 그래서 예, 바, 바울이 이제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아 좀 들어봐라. 너희들이 굉장히 종교심이 많구나. 예? 근데 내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도 라고 하는 제단도 있더라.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어떤 신, 신이 있다는 건 아는데 근데 그, 그가 누군지조차도 모르고 너희들이 지금 섬기고 있지 않냐. 그 알지 못하는 신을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주겠다. 바로 그가 천지 만물 모든 만물을 다 지으시고 인생을 지으신 분이시다 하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쫙 합니다. 그리고 온 백성을 만드시고, 그래서 이 이런 뭐 거지 나라와 거지의 정계를 정하시고, 그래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냐면 어, 이십칠 절에 보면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 아니하도다. 그래서요, 이 모든 것들을 행하신 것이 전부 다 뭐냐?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음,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를 힘입어, 하나님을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 어떤 사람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냐. 음, 그러므로 하나님은 너희들이 만든 우상을 만들고 뭐 신을 만들고 그곳에 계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만든 것 때문에 거기에 계시는 것이 아니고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이런 것으로 생긴 것들을 그게 신이라고 생각하냐? 그건 아니지 않냐. 근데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이고, 알지 못한 때에는 하나님도 그냥 봐주셨지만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이 명하여 다 회개하라고 했지 않냐. 자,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것을 믿어라 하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얘기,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의 부활의 사건, 이런 얘기를 쫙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들으면서 자, 그 말이 옳은 것도 같다. 어떤 사람, 아이고 어리석은 얘기를 하네. 무슨 사람이 부활한다는 얘기, 죽으면 끝나는 거지 하면서 조롱하는 사람, 그런가 하면 또 그 말 좀 한번 더 들어보고 싶어 하고, 그 중에 또 믿는 사람이 생기고. 그러니까 여기 삼십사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우스와 다마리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다. 네, 이게 이 사람들과 변론하다 보니까 이 복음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요. 이 변론하면 안 돼요. 변론하면. 네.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믿음이 생겨지는데 이 변론의 현장에서 그래도 이들 속에서 얘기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이 생기더라 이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 만나지게 되더라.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몰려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한 사람, 두 사람, 두 사람이 있는 곳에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 중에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 교회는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모여서 되는 게 아니라 한 사람, 두 사람이 모여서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 것이 뭐 많은 사람이 와서 듣는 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에 불이 붙고 우리 마음에 열정이 생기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 믿는 믿음이 충만해지면 그게 교회예요. 어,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전파되어지는 것이고 또 많은 사람이 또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몇 사람이라도 정말 진실하게 믿는가 안 믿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이 믿음을 갖는다는 거, 이게 굉장히 귀하다. 근데 그 중에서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믿음을 갖게 만들어 주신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굉장히 영향력이 있게 돼서 그들의 영향력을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이 전, 예, 전파되어져가는, 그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이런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게 뭐죠? 바울은 그저 그냥 욕을 먹던 뭐 사람들이 뭐 깡패를 동원해서 자기들을 공격을 하든 어디든 하든 뭐 했어요? 회당에 가면 꼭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하여튼 그런 힘을 다해서 좀 잠잠히 좀 있다가 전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그는 그냥 만났다면 얘기하고 그냥 회당으로 들어가서 또 전하고, 그리고 사람들은 그 소리 퍼지니까 또 덤벼들고, 이 유대인들은 뭐 좋은 저름이라고 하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그것에 대해서 막 공격을 하는, 이건 좋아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원리를 좀 연구하고, 어, 바울도 디몬, 예, 바울도 사두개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한 가운데 주님 만났고, 그리고 그것이 변화되어서 획기적으로 바꿔져 가지고 정말 열정적인 사람이 됐잖아요. 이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 유대인들이 성경을 제대로 알고 좀 깊이 연구했다면 그러면 그들도 믿음을 가질 건데, 그렇지 않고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판단을 앞세워 놓고 보니까 안 되더라 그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편견이 다 사라져야 돼. 내 모든 지식, 내 모든 생각, 내 모든 걸 다 버리고 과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될 때에 오늘 우리는 진실한 신앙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고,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진리와 이치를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요. 오늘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바울과 같은 열정을 가지고 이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데 우리가 힘을 써야 할 것이고, 날마다 말씀을 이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많은 믿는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들의 마음, 믿음이 더 풍성해지고 풍요로워지는 그런 은총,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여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성경을 풀어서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예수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증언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자기들의 지식, 자기들의 경험, 자기들의 생각을 앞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연구할 생각도 아니하고 그렇게 반박하고 협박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떤 문제를 당하든지 그 문제 앞에서 내 생각과 내 판단을 세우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말씀으로 출발하고 말씀으로 살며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기억나서 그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는 우리가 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연결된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들, 그리고 이웃과 동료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하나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보살펴 주시고 이마에 인침을 받은 자에게는 어떤 것도 해를 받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들이 어떤 곳에 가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힘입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한 폐렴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로 아버지 염려하고 걱정하고 아버지 백신 때문에 문제가 많아 일어나고 여러 모양으로 아버지 많은 문제들이 여기저기서 터져가고 있사온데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clears throat> 두려워하거나 떨거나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강하고 담대하게 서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어, 놀라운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 가지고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옵고 합니다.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점점 가까워하고 육육육의 표의 모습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는 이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다잡아서 정말 하나님의 원하는 뜻 가운데 서게 하시고 마귀의 사탄과 악한 무리들의 얽매인 줄에 매이지 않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합니다. 오늘도 연결 모든 식구들 위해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주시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흉악의 결박을 끊어주시고 검은 물결 파도들을 이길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채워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